음. 안녕하세요. 이자카야 주방에서 일하고 있는 정욱태라고 합니다. 이자카야 주방 보조 알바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미리 질문으로 받아보았는데요. 제가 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주방 보조는 어떤 일을 하나요? 주방 보조가 하는 일은 보통 오픈 전에는 재료 준비를 하고 오픈 후에는 설거지랑 음식 조리를 합니다. 주방 일의 거의 모든 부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하는 일이 사실 설거지라고 생각해요. 이제 오픈 후에는 계속해서 설거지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칼질은 잘하시나요? 칼질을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좀 부끄럽긴 한데 대학생분들이 보시기에는 잘하는 편이고 이제 현업에 있는 저희 선배님들이나 주방 분들에 비하면 좀 못한다고 할 수 있죠. 일반 가게와 다른 이자카야만의 감성이 있다면 이자카야와 다른 가게의 차별점은 요즘 술집은 좀 시끄럽잖아요. 사실은 음악 소리도 크고 사람도 많이 떠들고 하는데 이자카야는 이제 둘이서 대화를 하거나 할 때 서로에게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차별점은 다른 가게랑 달리 안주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자카야의 베스트 메뉴는 저희 가게의 베스트 메뉴는 나가사끼 짬뽕이라고 생각해요. 일반 짬뽕이랑 다르게 그렇게 맵지도 않고 진하면서 담백한 흰색 국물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또 다른 메뉴는 차슈입니다. 차슈는 일본식 돼지고기 수육인데요. 한국식 수육이랑은 다르게 간장 베이스로 한 소스로 조리를 해서 조금 더 특별한 맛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이자카야 음식에 비법이 있다면 음식 비법이라고 하면 소스를 직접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기성품을 사용하지 않고 소스를 직접 만들기 때문에 다른 가게랑은 차별점이 있죠. 또 웍질을 해서 불맛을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맛이 중요한 이유는 저희가 해물을 많이 쓰는데 불맛을 넣지 않으면 좀 맛이 밋밋해지거든요. 그래서 불맛도 비법 아닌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방 보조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일은? 제가 주방 보조를 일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역시 설거지예요. 왜냐면 많은 양의 그릇이 들어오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숙여서 설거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허리가 정말 많이 아프기 때문에 좀 힘든 편이죠. 저는 손이 튼튼해서 습진이 생긴 적이 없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설거지를 하다 보면 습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꼭 고무장갑을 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정말 많이 다치는데 가라아게 같은 걸 조리하다가 기름이 튀어서 화상을 입는다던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상 자국도. 다른 점은 칼질하다가 손이 정말 많이 베이죠. 저 같은 경우는 칼이 좀 깊게 들어가서 인대를 잘라 먹게 됐어요. 주방 메인을 하려면 자격증 같은 게 필요한가요? 주방 메인을 하기 위해서는 자격증보다는 경력과 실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경력이 중요한 이유는 주방 일이 협동과 연계를 정말 많이 하는 일이거든요. 경력이 많다는 뜻은 그 협력과 연계를 정말 많이 해봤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이자카야 주방 보조의 복지는 복지는 사실 <laughs> 생각나는 건 없는데 굳이 있다면 배고플 때 주방에 있는 재료들로 음식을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주방에는 없는 재료가 없거든요. 하지만 <laughs> 조리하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사실 라면을 가장 많이 먹어요. 그래도 라면을 먹을 때 숙주나 다진 마늘, 계란 이런 걸 많이 넣어서 먹기 때문에 조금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일본말 하실 줄 아시나요? 日本語はちょっとできますけど、居酒屋で仕事してできるんではないですよ。私の趣味が <laughs> アニメーション感想だからそうですよ。 저번에 일본인 분들이 가게 오셨어요. 근데 홀 친구들이 일본말을 못 알아들어서 제가 나가서 주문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자카야 주방보조 알바 추천한다? 안 한다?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칼, 불, 기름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위험하고요. 그리고 서빙보다는 조금 더 체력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대신 호텔 조리학과나 다른 요리 관련된 학과에 다니시는 분들은 실무 경험 쌓을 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요리 학원을 다닌 적이 있는데 실무 경험과 배움에 있어서는 좀 차이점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방보조 알바에 대해서 <laughs> 알아보았는데요. 부디 여러분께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비법 아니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와, 아, 잘했어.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요. 배고플 때 이제 음식을 직접 만들 수 만들 수 있지. 얼굴 안 빨갛나 혹시? <laughs> 이유는 칼과 불, 기름을 칼과 다시 할게요.